안녕하세요. I am Jisung입니다. 오늘은 컴퓨터 타이머 종류에 대해 알아보려 이 카메라에 켰고요. 제가 일단 알려드릴 타이머는 바로 QQ 타이머입니다. 자, 이 타이머인데 이거는 펠렉스 잼덱스가 이 QQ 타이머를 사용합니다. 그래, 저도 이걸 영상에서 봤는데 이 QQ 타이머가 생각보다 이게 제가 해봤거든요. 여기 이 기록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보이시는데 은근 스크램블도 쉽고 아닌 사람들도 있지만 저는 쉽다고 느껴졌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QQ 타이머도 여기 이거 눌러가지고 이 북마크에 껴놨고요. 껴놨고, 예. 두 번째로 알려드릴 타이머는 큐 타이머입니다. 자, 이게 왜 떴느냐? 제가 잠깐만요. 보여드릴게요. 자, 처음에 들어오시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이게 스페이스로 되죠? 스페이스로 되는 건데 제가 이거 하면서 알아냈는데, 자, 설정 중요합니다. 자, 여기서 설정 가셔가지고 여기 이거 초시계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 초시계가 있죠? 클릭해서 내려서 여기 간 타이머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 간 타이머를 클릭해요. 그럼 이런 게 떠요. 그럼 이거 무조건 확인 눌러주시고 이때 가지고 있는 타이머의 전원이 딱 켜줍니다. 그럼 여기 기기가 나오죠. 그럼 이제 이거를 페어링 하면은 자, 여기 뜨죠. 자, 이게 멈추면 이렇게 되는 식으로 되는데, 그리고 저도 알았는데 여기서 이걸 누르고 이걸 한 번 더 누르면 미리 보기가 시작돼요. 그래가지고 미리 보기 시작되는 걸 저도 알아가지고 저도 이거 유용하게 쓰고 있는데, 제가 여기 937번 쟀거든요. 근데 보면 이게 지금까지 한 이쯤에서 한 910번 때부터 이런 기능을 알아가지고 그때부터 했는데, 일단 CS 타이머는 아주 많아요. 아주 많고, 이런 재밌는 것도 여기 이어 맞추기 이런 것도 많기 때문에 재밌는데 WCA로 일단은 이 3, 4, 1, 저는 보통 1을 그걸로 하고 여기가 44? 아유, 큰일 날 뻔했네요. 자, 44 최고 기록이 저 53.90초인데 여기 이게 이 기록이 여기 플러스 보이시죠? 이거 플러스 때문에 55초가 됐거든요. 근데 여기 아마 54초를 한 번 더 한 게 있어가지고 그것도 있고, 제가 오늘 신기록을 깼습니다. 제가 오늘 큐브 방과후를 갔는데 거기 기록을 쟀거든요. 근데 아시죠? 이런 무슨 OLL이 무슨 상황이냐면은 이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는 거 하고 했는데 이런 식으로 됐어. 제가 이 상황을 파악 못하고 이렇게 계속 돌리다가 딱 하고 여기 딱 하고 내려놨는데 9초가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서 더 9초에서 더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 운을 대회에서 써야 되는데 이미 써버려가지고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괜찮은 것 같고, 제가 여기서 보통 분들이 이거 찾으실 때 이거 이렇게 치시면은 이런 거밖에 안 나와. CS 타이머 나와요, 100%. 그래가지고 이런 만약에 하실 거 핸드폰으로 원하신다 그러면은 그냥 이거 뭐죠? 구글 플레이에서 깔으시면 되고, 여기에서 제가 제일 추천드리는 거는 CS 타이머, QQ 타이머인데 이것도 제가 가끔씩 사용하죠. 아주 가끔씩. 근데 이게 이럴 때는 안 돼요. 네, 영어로. 이거 한번 맞추면은 이게 생각보다 이게 어렵더라고요, 전. 그리고 제가 이번에 살려했던 5큐브 있죠? 그게 미뤄졌대요. 그래가지고 언박싱을 좀 늦게 할 것 같은데, 망했죠? 아, 이럴 때 하면 안 되고, 뭐 이런 타이머도 있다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한 걸 켰고, 저도 이걸 쳤었는데 이게 QQ 타이머예요. 그리고 맥스박은 아마 이거 사용할 거고, 아마 제 이건 생각이에요. 그리고 뭐 남시혁 선수도 CS 타이머 사용하니까 저는 CS 타이머가 제일 좋긴 하지만 QQ 타이머도 좋다. 하지만 이거는 사용하지 마세요. 이거는 이게 너무 이상해요. 이게 뭔가 모르게 이게 이상해가지고 저는 이거 안 쓰는데, 그리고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점, 이 큐브 타이머 치잖아요? 이런 거 있죠. 만약에 여기 이렇게 해서 사고 싶으신 분 있죠. 이러면 무조건 그거 사셔야 돼요. 이거 아니면은 G5 아니면 G4. 왜냐면 이게 진짜 좋거든요. 왜냐면 이게 여기에 연동도 되고, 얘도 선만 있으면 다 연동이 되는데, 저도 이 선이 있거든요. 이게 뭐냐면은 이거랑 이거랑 연결해 주는 건데, 얘는 이게 무선이고, 그전에 쓰던 저 타이머 있죠? 그건 유선인데 이걸 사용해야 돼요. 그래가지고 저도 일단 한 개 사긴 했는데, 사실 거면은 뭐 이게 무선이고 이것만 무선이고 얘네 다 유선이니까 그거 주의하시면서 사시면 될 것 같고, 자, 이번 영상은 이번에 이걸로 끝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이거 큐브 타이머 한 번만 맞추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알림까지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